다리 붓기 완화를 위한 다양한 다리 베개 비교 리뷰입니다. 원더웨어, 씨씨라이프, Zebeer, 나코자요 제품을 꼼꼼히 비교 분석했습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상세하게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다리 편안함을 책임지는 원더웨어 밴딩 다리 베개가 할인 중. 시원한 네이비 색상에 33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꿀잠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편안한 휴식을 위한 씨씨라이프 다리베개 등쿠션. 27cm 메모리폼으로 다리와 허리를 포근하게 감싸줍니다. 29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Zebeer 다리베개가 38% 놀라운 할인. 다리, 엎드림, 침대 등받이까지 편안하게 메모리폼으로 포근함을 더해 숙면을 도와줄 거예요. 지금 바로 35,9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수술 후 편안한 회복을 돕는 다리 리프트 베개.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메모리폼으로 다리를 부드럽게 받쳐주어 혈액순환을 돕고 붓기를 완화합니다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다리 붓기를 시원하게 풀어줄 나코자요 하이드 다리베개가 40% 할인. 편안한 그레이 색상으로 35,900원에 만나보세요.